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광개토대왕함 록스킹 광개토는 한국 해군의 기술력과 전략적 능력을 상징하는 최신의 구축함으로 완벽한 균형을 이룬 전투력과 첨단 기술의 집약체이다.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한 이 함정은 대공, 대함, 대잠 작전을 모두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대한민국의 해상방위 능력을 한층 강화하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안정과 평화를 지키는 핵심 어, 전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광개토대왕함은 기존 케이디엑스급 설계를 기반으로 한 차세대 업그레이드 모델로 스텔스 기술과 자동화 시스템, 네트워크 전투 체계를 대폭 향상시켰다. 새롭게 설계된 선체와 상부 구조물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최적화되어 적 레이더 탐지를 어렵게 만들며 흡수 소재와 유선형 외형이 결합되어 탁월한 스텔스 성능을 제공한다. 또한 전기 추진 시스템이 적용되어 엔진 소음을 줄이고 잠수함 탐지에 대한 노출을 최소화하여 현대 해전에서 생존성을 극대화하였다. 함정은 차세대 가스터빈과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채택해 삼십 노트 이상의 최대 속도를 유지하면서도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장거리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보급 없이도 오랜 기간 해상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첨단 자동화 시스템이 탑재되어 승조원의 부담을 줄이고 전투 상황에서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 약 이백오십 명의 승조원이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며 항해 기술 전투 체계 간의 완벽한 협력이 이루어진다. 이천이십육 년형 광개토대왕함의 핵심은 차세대 전투 관리 시스템이다. 이 시스템은 모든 센서, 레이더, 무기 체계를 하나의 통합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실시간 전장 상황을 분석하고 지휘관이 신속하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한다. 장거리 탐지가 가능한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 에이에스에이가 탑재되어 다수의 공중 및 해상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으며 적 항공기와 미사일, 함정을 동시에 대응할 수 있다. 고성능 소나와 수중 센서 시스템은 대잠 탐지 범위를 크게 확장하여 해저 작전에서 탁월한 우위를 확보한다. 무장면에서는 다기능 수직 발사 시스템 비엘에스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대공 미사일, 대함 미사일, 지상 공격 미사일 등 다양한 탄종을 장착할 수 있도록 모듈화되어 있다. 장거리 대함 미사일은 적 함정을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어뢰 발사기와 대잠 로켓 시스템은 수중 위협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한다. 근접 방어 무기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가 탑재되어 적 미사일이나 항공기의 최종 방어선을 형성하며 장거리 타격 능력과 근거리 방어 능력을 동시에 갖춘 다층 방어 체계를 완성했다. 전자전 및 사이버 방어 능력도 대폭 강화되었다. 최신 전자전 시스템은 적의 레이더를 교란하고 통신을 차단하며 미사일 유도 시스템을 무력화할 수 있다. 또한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내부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한 사이버 보안 체계가 도입되어 디지털 전장에서의 생존성을 보장한다. 광개토대왕함은 함재 헬기 일, 이 대를 운용할 수 있는 비행갑판과 격납고를 갖추고 있으며 해상 정찰, 대잠작전, 탐색 및 구조 임무를 수행한다. 헬기 운용 구역은 고강도 합금 소재로 보강되어 악천후에서도 안정적인 이착륙이 가능하다. 이를 통해 광개토대왕함은 해상작전 반경을 확장하고 빠른 대응 능력을 확보했다. 함 내부는 첨단 디지털 전투 정보실과 인공지능 기반 위협 분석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다. 전술 상황을 실시간으로 시각화하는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자동 제어 시스템은 지휘관의 판단력을 높이고 승조원의 피로도를 줄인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기간 항해에서도 승조원들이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배려되었다. 광개토대왕함은 연합작전 능력을 강화하여 동맹국 해군과의 협력을 원활히 수행할 수 있다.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술 정보를 공유하며 다국적 해상훈련과 평화유지 활동, 인도주의 작전에도 적극 참여할 수 있다. 또한 차세대 지휘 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함대 지휘함 역할도 수행 가능하다. 환경 측면에서도 친환경 추진 기술과 폐기물 저감 시스템이 도입되어 배출가스와 해양 오염을 최소화한다. 이는 대한민국 해군이 지속 가능한 해양 작전 수행과 친환경 기술 발전에 기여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형 광개토대왕함 광개토대왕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닌 대한민국의 기술력, 자주국방의지, 그리고 미래 해양 전략의 상징이다. 첨단 레이더, 강력한 무장, 스마트한 추진 시스템, 그리고 완벽한 스텔스 성능을 갖춘 이 함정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대표한다. 끊임없이 진화하는 해상 전장에서 광개토대왕함은 우리 바다의 안전을 지키고 국제 해양 질서의 안정에 기여하는 주역으로 남을 것이다. 최신 군사기술, 해군 무기체계, 그리고 미래형 함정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함께 해주세요.